안녕하세요. 물고기입니다. 오늘은 성경 해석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날 존재하는 이 다양한 기독교 분파들을 보면서 아마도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나의 성경을 보고 또 동일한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의 신앙 고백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왜 교파가 이렇게도 많이 나뉘게 되었는지 궁금증이 생기는 것인데요. 복잡하게는 정치적인 문제나 민족이나 국가의 역사 또는 민족적 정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성공회 같은 경우는요, 신학은 개신교회의 범주 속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구조나 형태는 가톨릭과도 유사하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대체로 당시 영국의 국왕이었던 이 헨리 8세의 이혼을 교황청이 반대하자 이에 반발해서 영국의 국왕이 교회의 수장이 되는 오늘날 이 성공회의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는 입장이 바로 정치적인 입장의 정치적인 문제의 대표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우크스부르크 화의와도 같이 유럽과 같은 경우는요, 각 지방의 군주의 신앙에 따라서 그 지역 국민들의 신앙이 결정되기도 했습니다. 당시는 가톨릭과 이 개신교의 대립이 극에 달했던 시기였잖아요. 이러한 역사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이러한 조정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 지방 군주들의 신앙적 자유는 보장하되 그 지방 군주의 신앙에 따라서 그 군주가 다스리는 지역의 국민들은 모두가 다 그 군주의 신앙을 따라가는 형태가 바로 이 아우구스부르크 화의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또 세계적으로 보면 기독교의 약 10%도 되지 않는 아주 작죠. 아주 작은 퍼센테이지가 바로 장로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약 4% 미만이라는 조사까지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 장로교가 유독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개신교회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의견이 있겠지만 이 역시도 대한민국 특유의 유교적 분위기와 장로교의 정치 제도가 어느 정도 잘 맞아떨어졌다라고 보는 입장이 주를 이루고 있죠. 결국 기독교의 이 다양한 분파 원인은 어느 하나로 문제를 국한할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문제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원인은 누가 뭐라고 해도 바로 성경 해석의 차이 때문이다라고 보는 것이 아마 핵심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똑같은 성경 구절을 본다고 하더라도요, 이를 해석하는 전통이 다르기 때문에 신앙의 색깔도 차이가 나고 예배의 구조나 형태, 신학의 내용도 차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으로 이단이나 사이비 같은 경우도 멀리 찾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성경 해석의 차이가 그 이단과 사이비와 정통을 가늠하는 분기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여실히 발견할 수가 있죠. 오늘은 그 성경 해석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해석학이라고 하는 말은요, 원래 종교적인 경전이나 종교적인 텍스트를 이해하기 위한 목적에서 출발한 학문이었습니다. 이것이 근대를 맞이하게 되면서 그 분야가 종교적인 분야를 넘어서서 모든 분야로까지 확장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철학적 해석학도 등장하게 됩니다. 이 해석학은요, 기본적으로 이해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해석학의 최종적인 목표인 거예요. 텍스트를 기록한 저자가 있죠. 그리고 기록된 텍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가 기록될 당시의 이 상황을 종합적으로 이해해서 그 원래의 의미, 그 원래의 취지를 찾고자 해독을 시도하는 과정, 바로 그것을 해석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런 해석학의 내용은요, 우리가 엄밀하게 학문적으로만 이렇게 방법론을 가지고 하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해석학적 활동은 너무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이제 사람들과 나누는 의사소통의 과정도 해석학이라고 보면 쉬울 것 같습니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밥이나 함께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런 인사말이나 밥은 먹고 다니냐? 이런 인사말. 이게 문자적인 그 의미에서의 밥 먹자는 뜻인지 아니면 잘 지내고 있냐라고 하는 인사와 같은 개념으로 관용적 표현으로 쓰이는지, 이것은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내용이잖아요. 똑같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밥 한 끼 하자가 썸남 썸녀끼리가 주고받는 대화라고 한다면 이것은 데이트 신청을 애둘러서 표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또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이 말을 하게 된다면, 별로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밥이나 한 끼 하자 이 말이라고 한다면 그냥 형식적인 인사말에 불과하겠죠. 정말 진짜 밥이나 먹고 싶어서 이야기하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요. 또 영화에서 나오는 이 대사와도 같이 밥은 먹고 다니냐 이와 같은 말은 굉장히 복잡한 심경을 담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과 나의 관계나 아니면 당시 시대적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이해해야지만 실제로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이 해석학은 끊임없이 해석이 되어야 하고 또 끊임없이 해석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우리는 늘 해석하며 살아간다는 것과도 사실 동일하죠. 우리는 살면서 늘 해석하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석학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 동사인 헤르메네인에서부터 유래합니다. 엄표나 알림, 해석, 번역 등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제 이해를 목적으로 하는 것을 뜻합니다. 어원을 따지고 보면요, 이 헤르메스에서부터 나오게 되었는데, 이제 아시죠? 고대 그리스 델포이 신전에서의 그 신탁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한 단어가 바로 이 헤르메네인이라고 하는 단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해석학은 어원에서부터 종교적인 영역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종교적인 의미의 텍스트, 종교적인 의미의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이해하고자 하는 그 열망에서부터 해석학이 출발했다는 것인데요. 신학자 에벨링과 같은 경우는요, 이 헤르메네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를 세 가지 분류로 구분해서 접근합니다. 첫 번째가 표현이고요, 두 번째가 해석이고, 세 번째가 번역입니다. 표현과 해석과 번역의 의미로 헤르메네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조사하고 이해하고 있죠. 표현이 정신세계 안에 있는 이 내용을 표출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해석은 표현된 것 이면에 있는 그 내적인 의미를 찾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번역이 문자적인 해석 과정을 의미한다면 해석은 이것을 보다 더 근원적으로, 보다 더 종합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1654년 단하우어는 성경 주석의 방법으로서의 성경 해석학이라고 하는 책을 출판하게 됩니다. 당시 존재했던 이 성경 주석과 또 해석의 방법론에서부터 이제 차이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성경 주석이 본문에 대한 번역이나 아니면 뭐 단어의 의미나 문학적 구조나 배경 등을 살핀다고 한다면, 여기서 이 단하우어가 시도한 이 해석학은 주석에서 나타나는 어떤 규칙이나 방법을 보다 더 본질적인 방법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 본문이 뭐 딱딱한 법조문이 아니잖아요. 그쵸? 이야기도 있고요. 예화가 있죠. 거기다가 뭐 편지도 있고요. 규범도 있고요. 시도 있죠. 특히 뭐 과학적인 지식을 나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규정하는 권위적이고 규범적인 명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석하는 과정이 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당장 구약 성경을 이해하는 우리의 그 습관만 보더라도요, 기독교는 신약 성경의 배경 안에서 구약을 이해하잖아요. 구약과 신약을 동떨어져서 이해하는 기독교 신학은 없습니다. 구약과 신약은 약속에 대한 성취의 관계로 이해가 되죠. 이미 이름부터가 구약은 옛 약속이고 신약은 새로운 약속이잖아요. 그 약속이라는 관점에서 지금 이 성경을 해석하는 틀거리로 지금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이 성경 해석학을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는 이미 성경 해석학을 경험하고 있고 또 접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죠. 하지만 계몽주의 이후에는 스피노자나 뭐 레싱과 같은 학자들에 의해서 이 성경 해석의 토대로서 이성이 훨씬 더 강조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등장하는 어떤 초자연적인 기적이나 종교적인 구원 이런 것은 이런 의미보다도 인간의 실제 생활에서 통용될 수 있는 어떤 보편적이고 도덕적인 진리에 더 관심을 가진 셈인데요. 이것은 전통적인 기독교와도 이해의 차이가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이런 의견에 동의할 수는 없지만 또 한편으로는 성경적 세계관의 보편적인 이해라고 하는 그 틀거리 속에서는 어느 정도 공헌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당시 이 학자들이 고민했던, 고뇌할 수밖에 없었던 그 당시의 어떤 그 시대적인 상황 등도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성경 해석은 이성의 차원을 넘어서 초자연적인 계시를 믿음으로 수용할 때 일어난다라고 보는 신학자들도 여전히 굳건히 건재하고 있었습니다. 정통주의 신학자들을 포함해서 칼바르트나 에밀 브룬너와 같은 신정통주의자들도 이러한 범주 속에 속하죠. 사실 신학적 해석학은 성경에 대한 해석에서부터 출발했는데요. 고대에서도 이 안디옥 학파와 같은 경우는요, 성경이 말하는 그 문자 그대로의 역사적 의미를 강조한 반면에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사건이나 문자보다도 상징적이고 유추적인 해석에 더 집중합니다. 비유나 유비 이런 걸 더 집중하는 거죠. 교부시대에도 지역에 따라서 그 문화에 따라서 언어에 따라서 하나의 성경을 해석하는 다양한 관점이 존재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사실과 해석이 분리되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에서부터 해석이 나오고 또 해석에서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것은 해석에 있어서의 그 신앙이 중요한 위치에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교개혁 전통은 이러한 아우구스티누스의 입장을 고수하면서 정통주의 해석학을 계승합니다. 하지만 반면에 계몽주의 전통은 이제 이성을 강조하죠. 이성에 기반한 자유주의 해석학을 발전시키죠. 자유주의 해석학은 성경을 특별한 책이라고 보는 이러한 선입견, 고정관념부터 탈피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냥 성경을 일반적인 고전과 동일선상에 놓고 해석을 시도하는 셈이죠. 그래서 계시라고 하는 단어를 믿지 않습니다. 그냥 이성의 법칙을 따라서 이성의 법칙에 합당한 방법론을 가지고 해석을 시도하죠. 철학자 칸트나 존 로크와 같은 이런 학자들이나 하르낙이나 리츨, 불트만과 같은 신학자들도 이러한 자유주의 해석학의 범주 속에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정리입니다. 성경 해석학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도 훨씬 더 역사가 깊고 또 복잡한 논의를 불러일으키는 학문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성경 해석학의 가장 큰 특징은 신앙이 없는 사람도 성경 해석학의 권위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인데요. 이러한 관점은 물론 제가 개신교 목사이기 때문에 가지는 관점일 겁니다. 오늘날 성경 해석의 문제로 많은 이단과 사이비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들은 자유주의 해석학자들과 달리 훨씬 더 계시와 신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회적인 무리나 파장은 자유주의 해석학자들보다도 더 큰 해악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아이러니하게도요, 이렇게 이성을 바탕으로 하는 자유주의 해석학자들보다 네? 오히려 더 이렇게 이단 사이비와 같이 계시와 신앙을 더 강조하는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더 기독교 진리가 반하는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올바른 성경 해석은 성경 그 자체의 권위를 인정해야 하고요. 또 하나님의 계시를 인정하는 그 믿음 위에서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이 가진 그 신학적 전통을 통한 학문적인 해석의 방법론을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한 사람의 어떤 특별한 경험이나 체험, 주장 위에서 진행되는 성경 해석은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또 하나의 자유주의 해석에 불과할 겁니다. 계시를 강조하면서도 계시가 없는 변종 자유주의 해석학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